저는 사실 오늘 본문을 어린 시절에 보면서 별로 하나님의 공평한 분이 아니신 것 같다, 그런 의문을 많이 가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가? 이것이 과연 좋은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커서 이 본문을 다시 읽어보니 하나님이 얼마나 너그럽고 좋은 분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사실은 이 앞장 십구 장부터 읽어야 어떠한 상황에서 주님이 이 말씀을 하셨는지를 바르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요, 한 젊은 부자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온 사건을 성경은 다루고 있습니다. 젊은 부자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찌하여 어떻게 어떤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제가 얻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자 그 사람이 어떤 개념인지, 어떤 계명인지를 물어보고 제가 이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다른 본문에는 제가 어려서부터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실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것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로마서에서 바울 사도는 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가 계명을 다 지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그렇다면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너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이 상황을 보고 있던 제자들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부자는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러자 제자들이 이 상황을 보고 나서 제자 중에 대표격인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여쭤봅니다. 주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우리가 무엇을 얻겠습니까? 지금 저 젊은 부자 청년은 자신의 것을 버리는 것이 아까워서 주님을 따르기를 포기했는데 우리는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지금 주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주님께 질문을 하자 주님께서 그거에 대한 응당한 보답이 있을 것이다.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할 것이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이 말씀을 하시고 주님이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이 비유 안에 들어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여기서 이 주인에 대한 표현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주인이 이른 아침에 나간 것은 품꾼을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나간 겁니다. 이 주인은 아주 부지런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른 아침에 나갔습니다. 이 맥락으로 볼 때 대략적으로 아침 여섯 시쯤 나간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요, 아침 여섯 시와 오후 여섯 시를 열두 등분해서 시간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이 주인은 아침 일찍 나가서 품꾼들을 포도원에 들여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약속을 하죠. 하루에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당시 성인 남성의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적절한 임금을 주기로 약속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주인은 그렇게 멈추지 않고 제삼 시, 즉 오전 아홉 시, 또 오후 열두 시, 오후 세 시에도 나가서 품꾼을 구해서 포도원으로 들여보냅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제열한 시, 이건 오후 다섯 시거든요. 이 시간에도 나가서 가보니까 아직도 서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주인이 물어봅니다. 너희들은 왜 종일토록 놀고 여기 있느냐? 그들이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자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고 그들을 포도원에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킵니다. 드디어 이제 저녁 여섯 시가 되어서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나중에 온 사람부터 삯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온 사람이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은 한 시간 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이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은 하루 종일 일한 사람에게 주는 품삯인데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겁니다. 이 먼저 온 사람들이 이걸 보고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 한 시간 일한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을 주면 하루 종일 일한 우리에게는 더 주겠지. 그러나 주인은 하루 종일 일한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그러자 이 사람들이 이 일을 제기합니다. 주인을 원망하죠. 왜 한 시간 일한 사람과 하루 종일 일한 우리를 똑같이 줍니까? 그러자 주인이 그들을 꾸짖습니다. 나는 약속을 지켰다. 너희들에게 잘못한 것이 없다. 이 비유를 주님이 말씀하시고 결론적으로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유명한 포도원 품꾼의 비유죠. 이 비유가 의미하는 바를 각 사람의 입장을 살펴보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가장 나중에 온 사람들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 와서 딱 한 시간 일한 사람들이에요. 하루 종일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을 일꾼으로 써주는 사람이 없었대요. 여러분, 아침 여섯 시에 노동, 노동시장이 열리는데 왜 오후 다섯 시가 되도록 일을 구하지 못했을까요? 그 당시의 상황을 통해 살펴보면은 아마도 이 사람들은 일꾼으로서 쓰기에 적절하지 않았던 사람들 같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여섯 시에 나갔는데 막 몸이 막 근육이 울퉁불퉁하고 구릿빛 피부에 건장한 사람들과 몸이 막 말라서 앙상하고 힘도 없어 보이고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있으면 사람들이 어떤 일꾼과 계약을 하겠습니까? 건강해 보이는 사람들과 계약을 하겠죠. 아마도 이 사람들은 힘이 없거나 몸이 불편하거나 무언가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그런 가난한 사람들은 하루를 일을 하지 못하면 그 다음 날은 굶어야 되잖아요. 오후 다섯 시까지 일을 구하지 못했으면 이 사람들은 얼마나 불안하고 마음이 불편했을까요? 그런데 주인이 이런 사람들을 아무런 조건 없이 불러들인 거예요. 그리고 한 시간 일을 시키고 하루 품삯을 준 겁니다. 이 사람들은 아마 많은 품삯을 기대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냥 자기들을 불러준 것만으로도 고마웠을 거예요. 그런데 한 데나리온을 주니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감동스러웠겠습니까? 두 번째로 아침 일찍 부름을 받아서 일한 사람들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침 일찍 나와서 적절한 시간에 계약을 했습니다. 한 데나리온을 받기로 약속을 하고 하루 종일 일을 했습니다. 아마도 아침 일찍 일을 구했기 때문에 만족스러웠을 거예요. 그리고 적절한 임금을 받기로 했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했을 겁니다. 일을 구하지 못해서 불안해하거나 더 오랫동안 기다리거나 마음 졸이지 않고 편안하게 일을 시작한 거죠. 아마 일을 잘 구했음에 감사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의 마음이 바뀐 것은 저녁에 한 시간 일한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을 때 이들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아침에는요, 한 데나리온이면 충분하지 이런 생각이었는데 저녁에 한 시간 일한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 받는 걸 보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더 받아야지 그러면. 그리고 한 데나리온을 받자 그들의 마음이 감사함, 안정감, 보람 이런 마음에서 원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과 자신의 처지를 비교하는 마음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주인의 입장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주인의 행동을 잘 보면 조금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사실은 손해볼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일을 시작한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은 사실 적절한 임금을 주는 거죠. 그런데 이 주인은 그 이후로 열두 시, 세 시, 심지어는 다섯 시에 부른 사람들까지 동일한 임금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한 시간 일할 사람을 굳이 부를 필요도 없을 뿐더러 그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이 아니라 일부만 줘도 적절한 임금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모두에게 동일한 임금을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주인은요, 어떤 경제적인 논리로 이윤을 추구하는 목적으로 사람들을 부르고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을 불러서 쓰는 것, 그들을 일하게 하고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 그게 그냥 목적인 것처럼 보이는 조금 이상한, 그러나 보기 힘든 좋은 너그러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베푸는 은혜가 어떤 사람에게는 감사가 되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원망이 되고 있죠. 누가 문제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 이 비유는 천국에 관한 비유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포도원으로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먼저 부르심을 받기도 합니다. 여기서 먼저는요, 시간적인 의미의 먼저일 수도 있고, 또 예수님의 결론을 통해 조금 깊이 생각해 보면은 가치적인 먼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일찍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일찌감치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죠. 평생 교회를 위해 또 주님의 일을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는 그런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보니까 우리 충현교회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삼 대, 사 대, 오 대 신앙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삼 대 신앙을 물려받아서 어린 시절부터 교회에 가는 것이 당연했고, 제가 어느 정도 한 고등학생 이렇게 성장하고 나니까 주일날 저의 하루가 너무나 길었어요. 아침 일찍 나와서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고, 또 주일 오전 예배 드리고, 또 성가대 연습, 성가대 서고, 성가대 연습하고, 오후 예배 드리고, 중고등부 예배 드리고, 청년부 예배 드리고, 찬양팀의 찬양대에 그날 주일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를 제가 다 참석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저의 자발적인 의지는 아니었습니다. 장로님이신 저희 아버님께서 모든 예배를 다 드리게 하셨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주중에는 하루에 한 시간씩 가정예배를 드리고, 가정예배 후에는 성경을 다섯 자씩 소리내서 읽어야 하고, 예수 믿는 게 이만저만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저처럼 힘든 줄 알았어요. 커보니까 안 그렇더라고요. 교회 사역을 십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 스물다섯 살부터 또 전도사로 부르심을 받아서 오랫동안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시간적인 의미에서의 먼저 된 자일 수도 있습니다. 보니까 우리 충현교회에는 더 많이 수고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우리 장로님들도 아침 일찍 오셔서 저녁까지 교회를 위해 섬기시고, 하여튼 직분을 맡으신 분들은 정말 많은 수고와 섬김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는요, 똑똑하고 많이 배웠고 재능이 많고 뛰어난 사람이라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일을 훌륭하게 감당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나중에 부르심을 받기도 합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서 느지막이 예수님을 믿게 되기도 하고, 노년에 잠깐 하나님을 위해 일하다가 부르심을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는 똑똑하지 못하고 많이 배우지도 못하고 별로 잘하는 것도 없어서 그저 묵묵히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을 위해 감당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경우가 교회 안에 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먼저 된 사람이든 평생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위해 오랜 시간 자신의 재능과 은사와 재물로 하나님을 섬긴 사람들이든 나중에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든 상관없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기고 똑같이 영생을 주고 똑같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너무 인심 좋은 분이죠. 차별 없이 일을 맡기시고 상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때로는요, 문제가 우리의 기준이에요. 여러분, 사람의 본성은 하나님의 이 은혜의 원리에 사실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본성은요, 뿌린 만큼 거두는 것, 일한 만큼 받는 것, 이게 굉장히 익숙합니다. 일한 만큼 인정받고 싶어하고 대가를 받고 싶어하죠. 그리고 일을 많이 한 사람은 일을 적게 한 사람들을 바라보며 우리도 모르게 저 사람들은 나만큼 받으면 안 된다 라는 내면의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 앞뒤를 보면은요, 제자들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이야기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랬죠. 자신의 것을 다 버리는 게 아까워서 예수님을 떠난 그 사람의 뒷모습을 보며 주님, 우리는 저 사람과 다르게 우리가 가진 모든 재산, 배와 그물과 가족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면 주님, 저희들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이 질문엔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걸 바쳤으니 많은 걸 주십시오. 이런 마음이 들어있죠. 이들은 예수님이 다윗 왕국과 같은 엄청난 제국을 세우실 걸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로마를 무너뜨리고 대제국을 세우시면 우리가 그 옆에서 비록 지금은 볼품없는 사람들이지만 주님이 왕만 되기만 하시면 우리도 한자리 하겠다. 이런 야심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거든요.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말씀이 있을 때마다 그 성경 본문 앞뒤로 제자들의 태도를 보면요, 우리 중에 누가 크냐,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냐. 심지어 이 다음 장에 보면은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찾아와서 주님, 주님 나라에 저희 아들 둘, 제가 아들 둘이거든요. 그 아들 둘을 좌의정, 영의정 자리를 주십시오. 그 당시에도 치맛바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엄마가 쫓아다니면서 아들들 한 자리 만들어주려고 우리 아들이 너무 훌륭하니까 좌청룡, 우백호, 좌의정, 우의정 그 자리를 우리 아들들에게 주십시오. 예수님께 요청을 해요. 제자들이 그걸 보고 분이 여깁니다. 어떻게 저렇게까지 엄마를 동원해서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들 안에 어떤 욕망이 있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주님을 위해 섬긴 만큼 우리가 많은 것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제자들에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사람은 우리도 모르게 공로주의가 편안해요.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보다 공로에 따라서 잘한 사람에게 많이 주고 적게 한 사람에게 적게 주는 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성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볼 때 어떤 사람 같으세요? 여러분, 먼저 된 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나중된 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교회에 헌신하고 주를 위해 수고하며 애쓰고 주일 하루를 그리고 우리의 일주일의 시간의 많은 부분을 주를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헌신하고 있죠. 그런데 주님은요, 먼저 된 자, 나중된 자 별로 상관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주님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나중된 자는요, 늦게 부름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재능이 없고 무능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진짜 나중된 자는요, 주인의 그 마음을 모르는 그 사람이에요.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주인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주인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나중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진짜 먼저 된 자는 누구입니까? 주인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죠. 불러주신 것 자체에 감사하며 그 너그러운 은혜의 마음을 이해하고 주인을 사랑하며 주인을 위해 진심으로 일하는 그 사람이 진정한 먼저 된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진정한 의미의 먼저 된 자입니까? 아니면 나중된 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일찌감치 부르심을 받아서 우리의 일생의 많은 시간들을 주를 위해 사용하고 있다면 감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더라면 이 시간에 어디가 있겠습니까? 금요일 밤에 어디가 있겠습니까? 토요일 주일 쉬는 날을 어떻게 보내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천국에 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평생 돈 많이 벌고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직전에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거다. 이런 사람들은 복음이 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먼저 된 자라고 생각되신다면 우리를 불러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의 나라와 주의 의라는 아름다운 가치를 위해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며, 우리가 주를 위해 하는 것이 주님이 주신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기억하며 무익한 종임을 인정하고 주님 나라와 의를 위해 충성스럽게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만약 나중된 자라고 생각되신다면 늦게라도 주님을 만날 수 있었음에, 늦게라도 부르심을 받았음에 감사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비록 부족한 인생이라 부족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를 위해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남은 모든 삶을 주를 위해 충성스럽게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부르심을 받았는지, 일찍 받았는지 늦게 받았는지, 재능이 많은지 재능이 없는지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았다는 그 자체가 가장 중요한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부름받은 자들, 나중에 부름받은 받은 자들, 다양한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진짜 원하시는 먼저 된 자는요, 부르심을 받았다는 그 사실을 감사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자신에게 주신 것을 주를 위하여 충성스럽게 쓰는 충성된 일꾼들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그 사실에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인생의 기회들을 주를 위하여 사용하고 주님 나라 갔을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겸손히 주를 섬기며 주님의 칭찬을 기대하고 주님의 칭찬을 바라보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